안녕하세요, 메넬입니다. 이번에 할 거는 엄청 유명한 서버죠. lifeboat의 헝거게임서버, 더 서바이벌 게임 서버입니다. 자, 한번 이번에 헝거게임 한번 즐겨볼 건데요. 자, 잘 봐주세요. 오, 이분은 외국인이라 그런지 스킨이 특이하네. 외국인들이 스킨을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자, 그럼 이제 한번 즐기러 가보죠. 음, 근데 원래 여기 표지판이 있었, 있어야 되는데, 응? 오, 맞네요. 자, 저기에도 사람들 있죠. 음. 자, 이번에 제가 한번 우승해볼 겁니다. 아, 자, 과연 제가 우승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 응원해주세요. 어. 자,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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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오, 근데, 음, 자, 일단, 숨, 숨기지 말죠. 이게, 그리고, 다른 외국인들이 제 스킨을 쓰고 있는 건 오류, 오류입니다, 오류. 음. 안녕하세요. 오류고요. 이게 가끔 이런 대규모 외국 서버에서는 가끔 이렇게 오류가 걸려요, 오류가. 스킨이 같아 보이는. 오, 잠깐, 노노노노, 제가 템, 템 빨리, 최대한 템 파밍. 최대한 템 빠, 파밍을 빨리 해야 돼요, 파밍을. 오케이. 이제 챙겼으니까 최대한 빨리 튀어야 돼요. 죽기 전에. 음, 잠깐만요. 이 템이면은 저 브이아이피 플러스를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렉. 음, 네. 네네네네네네네. 네네네네네네. 치킨 너무 맛있죠. 음, 네, 여러분. 잘못 들은 겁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듣지 못한 거예요. 자, 빨리, 빨리. 제, 저 브이아이피 죽여, 죽여, 죽여버려. 아주 죽여버려. 오케이, 근데 쟤, 쟤 아무, 쟤, 쟤가 아무리 저보다 템 좋은 거거든요? 쟤는. 저 다이아, 제 도끼가, 아니, 제 칼이, 이게 공격력이 오예요, 오. 오면은 이제 하트 두 칸하고도 반이죠. 오, 이제 킹, 킹, 킹 아니야. 이젠 죽이지 말죠. 시간이 아까워요, 시간이. 아, 이제 나갔어요. 갑, 아니네. 아, 렉. 렉이 정말 심해요. 너무, 너무. 아, 쟤 왜 이렇게 도망쳐.
아, 진짜. 오, 얘 무적이야. 아닌가? 어, 죽였어요. 어우, 역시 저는 정말 너무 쩌네요. 아, 죄송해요. 음, 지금 육 분이거든요. 빨리 애들 죽이러 가야 돼요. 기억이 템 안 좋네, 아무도. 가져, 가져. 다이아 도끼가 공격력이 육이에요. 육이면은 요 철, 칼 데미지예요. 칼. 쩔어주죠. 아주. 자, 여긴 누가 털었을려나? 아, 그리고 이게 영 점, 서버가 영 점 십이 점 일 버전으로 바뀌면서 생긴 오류가 하나 있는데, 뭐냐 하면은 바로 상자가 투명이, 투명이에요, 투명. 음, 상자가 투명이라서, 아니, 몇몇 사람은 저렇게 아예 템도 못 얻고 있는데요. 뭐 그냥 제가 죽일 거예요. 제 스킨처럼 보이는 대가입니다. <laughs> 아니, 빨리, 빨리 잡아야 돼요. 자, 그럼 이제 요 점프 수법을. 아이, 진짜 더 엄청 잘 도망치네. 오케이, 죽였죠. 근데 얘는 템 별로 안 좋네. 오케이, 음. 왜 죽였다고 또 뜨지? 잠깐, 일단 길이 잊어버렸는데, 오케이, 저기 중앙 있네요. 참고로 이게 한번 리필이 됩니다. 상자가 사 분에. 음, 음식 먹어야지. 맛있어요. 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뭐야, 이게 왜 이렇게 세? 잠깐, 잠깐, 저 이상해. 저 자꾸 막 빠져. 죽어요. 죽겠어요. 오, 뭐야, 뭐야. 잠깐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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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아, 렉인 것 같아요. Lag, lag, lag. 아, lag. Oh my lag. 자, 일단 다 챙기고. 리필 한번 됐으니까 챙겨야 됩니다, 템을. 그리고 좋은 건 가져가야 돼요. 내가 있더라도 가져가야 돼요, 템을.
오! 아니, 이렇게 되면 저는 이제 철 세트를 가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네? 이게 왜 철 세트를 하면은 하나는 사슬모자인데 지금 요 방어력이 철 갑바 방어력과 같아요. 음, 근데 지금 두 명 남았죠? 음, 한 명을 찾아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대기할까요? 음, 그건 아니죠. 찾아봅시다 일단. 그 여긴가? 여기에도 아까 템이 하나 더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음, 여긴가? 상자가? 음, 여기 아니고 여기 있겠네요. 그럼 역시 막대기만 챙겨. 그리고 운이 좋다면은 챙깁시다. 운이 좋다면은 이게, 오 잠깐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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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표 이름표. 운이 좋다면은 이게 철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아이템 중에. 그건 어디에 쓰냐고. 자, 일단 아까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가운데 요 저기 중앙에 있잖아요. 중앙에 요 조합대가 있는데 조합대에서 이거를 제 지금 저 있는지 모르죠 모르죠. 빨리 이때 이때 아 이때를 죽여. 와, 이겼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오, 제가 아까 죽였던 것 같죠? 이 사람은? 음, 뭐지? 그리고 여기 그 스카이워즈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해봅시다. 이게 되나? 지금? 안 되는 걸로 기억되는데? 아, 역시 안 되네. 음. lifeboat. 자, 여기 음, 왜 안 되지? 그냥 헝거게임이나 한 판 더 즐기고 끝낼게요. 음, 여기 사람이 있는, 있으니까. 아, 아 맞다. 로그인 해야 되죠. 음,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. 음, 아무래도 이제 또 제가 이기는 제 모습 보여드렸으니까 멋진 모습 여기서 끝낼게요.
자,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? 이번에 했던 거는 바로 요 메넬의 요 외국 lifeboat의 헝거게임 서버에서 멋지게 일 등 하는 모습입니다. 예, 정말 멋있죠? 자, 메넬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랑 댓글도 한 번씩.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. 구독도 한번 막 나중에는 막 엄청 구독자도 많이 찍어봅시다. 뭐 물론 그러기는 힘들겠지만 뭐 그래도 웬만해서 해보고 싶습니다. 정말. 음, 근데 여긴 어디지? 음, 아무것도 없네요. 지금이 제가 지금이 몇 시냐? 오십육 분. 오십육 분이거든요? 네 시 오십육 분. 진짜 이쯤에는 원래 사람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. 원래는 막 사람 엄청 많아요, 진짜. 뭐 그럼 일단 영상 끝낼게요. 자, 이제 영상 재밌게 보세요. 음. 자, 이제 오늘은 아무래도 영상 여기로 끝, 끝날 것 같고요. 이제 뭐 내일이나 뭐 일요일 날에 봐요. 자, 그럼 저희 새로운 스킨 이 뉴 메넬과 함께 뿅!